안녕하세요. 메가트렌드를 공부하는 미스터팍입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심리적 지지선이라 할 수 있는 200불대의 주가마저 깨지며 195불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지난 전고점인 346불 대비해서는 무려 43%까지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가 유독 많이 하락한 원인에 대해 알아보고 이와 관련된 저 나름의 인사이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최근 파월 등 많은 Fed 위원들의 점점 더 강경해지는 매파적 발언이 전반적인 시장을 매우 크게 흔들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추후 FOMC에서 금리를 한 번에 50bp 인상하는 빅 스텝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데 이어 제임스 불러드 총재는 50bp뿐만 아니라 75bp까지도 고려해야 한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금리 인상은 먼 미래의 성장성을 바라보며 높은 PER을 갖춘 기업에게 더 큰 영향을 주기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더 크게 하락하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매크로적인 환경에 대한 부분은 차치하고 엔비디아의 개별적인 악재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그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월가의 여러 애널리스트들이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며 엔비디아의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4월 12일 투자그룹 베어드의 트리스탄 게라는 GPU의 과잉 재고를 우려하며 엔비디아의 투자 의견을 기존 아웃퍼폼에서 중립으로 낮췄습니다. 과도한 재고와 PC 수요 둔화, 그리고 러시아 경제 제재에 따른 소비자 GPU의 주문 취소가 시작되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2.0 방식으로 변경됨에 따라 GPU의 수요가 감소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이더리움 2.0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기존 이더리움의 채굴 방식은 POW 작업증명 방식이었습니다. 즉, 더 많은 연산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이더리움을 보상받는 방식으로 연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고성능의 많은 GPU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더리움 2.0으로 바뀜에 따라 기존 POW의 방식이 아닌 POS의 방식, 지분증명 방식으로 채굴의 방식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지분증명 방식은 연산 능력이 아닌 누가 더 많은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보상이 돌아가는 방식을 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더리움 2.0으로 변경됨에 따라 연산 능력을 제공하는 GPU의 필요성이 떨어지고 그로 인해 GPU의 수요가 줄어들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러한 베어드 그룹의 목표 주가 하향에 이어 도이치뱅크 또한 반도체 사이클이 지옥 단계에 접어들기에 반도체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라 밝히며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10% 이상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2022년도 기준 GPU가 활용되는 게이밍 분야는 전체 매출 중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을 만큼 엔비디아의 주력 사업입니다. 그렇기에 여러 애널리스트들의 예상대로 GPU의 수요가 실질적으로 감소된다면 분명 이는 엔비디아의 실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와 관련된 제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만약 엔비디아가 GPU를 설계하여 판매하는 단순 팹리스 기업에 그쳤다면 저는 애초에 엔비디아 주식을 소유조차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제 채널의 여러 영상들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엔비디아는 GPU를 설계하는 단순 팹리스 기업이 아니라 full stacking 기반의 컴퓨팅 기업이라 정의하는 것이 맞습니다. 즉, 엔비디아는 세계 최고의 GPU 설계 역량을 갖춘 기업인 동시에 이러한 GPU를 활용할 수 있는 언어 플랫폼인 CUDA 생태계, 그리고 그 생태계 위에서 구동되는 수많은 소프트웨어를 갖춘 기업입니다. 엔비디아는 매년 진행되는 GTC 행사에서 새롭게 개발되는 수많은 소프트웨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엔비디아의 생태계를 이용하는 개발자들의 수는 전 세계 300만 명을 넘어섰고 그 수는 매우 급진적으로 증가하며 더욱더 견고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설사 GPU의 수요가 감소하여 엔비디아의 실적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실제 엔비디아가 장기 목표로 삼고 있는 1조 달러의 시장에서 GPU 기반의 게이밍이 차지하는 분야는 1000억 달러에 지나지 않습니다. 현재는 적자 수준에 머물고 있는 자율주행 부문이 3천억 달러, AI 기반의 소프트웨어가 3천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엔비디아의 또 다른 한 축인 A100 기반의 데이터 센터의 성장은 매우 견고합니다. CAGR, 즉 연평균 성장률이 25%인 게이밍 분야에 비해 데이터 센터는 연 66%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고 머지않은 미래에 게이밍 분야의 자리를 대체할 엔비디아의 주력 부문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견고한 성장성은 지난 TSMC의 실적 발표를 통해 다시 한번 검증되고 있습니다. 최근 1분기 실적을 발표한 TSMC는 시장 기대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좋은 실적의 주된 동력원은 전분기 대비 26% 상승한 HPC, High Power Computing 부분이었습니다. HPC는 일반적으로 서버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의미하며 대표적으로 엔비디아의 A100 서버 반도체를 들 수 있습니다. TSMC는 향후에도 HPC가 계속해서 성장을 견인할 것이라 밝혔기에 엔비디아 A100 기반의 데이터 센터의 성장은 더욱더 견고히 상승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는 그들의 직업 특성상 1년 내지는 2년, 즉 단기적인 기한 내의 목표 주가입니다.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급진적으로 GPU의 수요가 증가하였기에 바이러스가 점차 완화됨에 따라 GPU의 수요는 단기적으로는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시점일 뿐 디지털 전환이라는 메가트렌드를 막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디지털 전환의 흐름이라 할 수 있는 메타버스, 재택근무, 고사양의 게임 분야는 더욱더 많은 GPU를 필요로 할 것이며 세계 최고의 GPU 설계 역량을 갖춘 엔비디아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애널리스트들의 관점이 아닌 개인 투자자로서 1, 2년 내 단기적인 시점이 아닌 조금 더 긴 안목을 가지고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10년 이상을 볼 것 아니면 10분도 그 주식을 갖고 있지 말아라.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의 유명한 주식 격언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기업의 펀더멘털은 견고한 반면 주가가 빠진다면 이는 누군가가 헐값에 팔아던진 좋은 자산을 값싸게 얻을 수 있는 신이 주신 기회입니다. 매섭게 몰아치는 시장 속에서 저희가 해야 될 일은 기업의 주가 차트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의 펀더멘털을 점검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기업의 펀더멘털을 점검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고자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